시.
샷?
<laughs> 말을 안 하는데?
나 잘하는 거 기타? 춤?
춤 잘 춰, 너?
패스! 건일이 형!
어는 먹는 거.
맞아, 맞아.
건일이 형! 건일이 형! 동물!
동물. 어. 돼지. 돼지. 소.
쥐!
닭, 쥐, 햄스터.
와, 야, 나왔어.
어, 방!
빵.
같이 쓰는!
치즈.
같이!
빵, 치즈.
어, 어, 그래, 뭐라 그래?
치즈, 치즈빵.
그렇지, 치즈빵이지.
너 정수영이랑 뭐야?
정수영. 빵떡, 빵떡.
뭐? 나 빵떡이라고? <laughs>
정수영은 빵떡이야.
패스!